형, 시영 누나 상식 한 번 한대요. 시영 누나 상식.
지효 가자. 야, 대신 지효는 이 점 줘.
알겠어요.
대신 지효는 이 점 줘.
알겠어요.
야, 해봐, 해봐.
좋아. 동시
누나 보여준다. 누나 보여준다.
야, 해봐. 파이팅.
야, 지효 야, 해봐.
누나 보여줘, 진짜.
지효부터 가는 거예요? 화이팅.
오픈북은 누나가 강해.
이 난관 한번 넘어보자.
자, 하겠습니다. 그리스 역사가 플루타르코스의 영웅전에 나오는 알렉산드로스의 명마는 부케팔로스인데요. 그렇다면 여포와 관우가 탔던 하루에 천리를 달릴 수 있는 준마의 이름은? 그렇다면 여포와 관우가 탔던 하루에 천리를 달릴 수 있는 준마의 이름은?
알지?
그렇다면 여포와 관우가 탔던 하루에 천리를 달릴 수 있는 준마의 이름은?
적토마!
그렇지!
적토마!
그렇지!
적토마!
그렇지! 그렇지!
와! 와, 언니 맞췄어!
송지효! 와!
맞췄어!
와!
야!
와, 진짜 멋있다, 진짜 멋있다.
자, 다음 진욱이.
통역사는 통역사다.
보지도 않고 그냥 얘기했어.
다르다.
섹시하다! 야! 멋있다. 뇌섹녀.
좋아한다, 좋아한다.
야,
와, 누나 저렇게 웃는 거 진짜 오랜만에 봐.
너무 뿌듯해.
야, 지효 너무 좋아한다.
너 나 이따가 모르는 문제 좀 물어볼게.
내가 알려줄게.
물어볼게.
이번 주 본방사수 하겠는데.
적토마 여왕. 아이고. 어, 뭐야?
야, 진욱이야! 아이고!
어, 진우가. 야, 송강이.
아이고!
어, 시영 형 오랜만이네.
도현이.
야!
우리는 살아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괴물화가 진행 중인 게 그 둘뿐일까요? 괴물은 괴물일 뿐이에요.
아니, 진욱 씨, 아, 이사 왔어요? 아이고 형님. 받으세요. 아, 또 받을게요. 아니, 떡을 줬네.
아이, 그만해. 아, 왜요? 그만 안 하고 앉으세요.
아니, 시영이, 시영이 만나면 이거부터 해야 돼요.
앉으세요. 그만하세요, 좀 오늘.
아, 왜요?
여기서 해야지. 여기 똑같은 옷 입었는데 여기서.
어, 너도 굳이. 아, 왜 같이. 이게 뭐야, 왜. 아, 씨, 왜 같은 거해?
아, 고시생이 너무 달라. 너무 비교되는 거 아니야? 아, 너무 멋있고.
그래, 이게 진짜 고시생이지.
어, 이게 진짜 고시생이지.
아, 뭐가 달라?
자, 여러분, 새로운 입주민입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박수.
고생해, 고생. 예. 일단 그 자기소개 한 명씩 할게요. 이진욱 씨부터. 예.
네, 저는 이백육 호에 살고 있는 형사 이진욱입니다.
어, 형사님이시구나.
진욱이는 진짜 오랜만에 봐.
그게 아니라 이진욱 씨는 런닝맨 최초 출연이에요.
우와.
내가 팻, 패떴에 보고 그 이후로 못 봤어, 지금.
패터 때 십이 년 전에.
진짜, 아, 진짜 옛날 아니야? 완전 옛날이지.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백십 호에서 온 배우 연습생이고요. 송강입니다.
야, 잘생겼다.
아, 저 송강 저.
아니, 또 소민이 옆으로 본다. 또 옆으로 봐.
아니요, 저 한 번 봤어요.
미추리 때 봤잖아.
아, 미추리 때.
자, 이시영 씨.
어, 안녕. 나는, 어, 안녕. 나는 탑층에 살고 있는.
왜 갑자기 반말을? 왜 갑자기 반말을?
건물주야, 건물주.
아니, 요주의 인물이야. 어?
권투 트레이너 아니세요?
아니요, 건물주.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내가.
어, 형, 두드려 맞아요. 형, 두드려 맞아. 그러다가. 까불다 두드려 맞아.
아니, 아니, 맞는데 저분 권투하는 분 맞는데.
아니에요, 건물주시고 이 건물을 갖고 계신 분.
아, 그래요?
아, 잘 보였다.
자, 다음 도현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삼백오 호에 사는 고시생 이도현이라고 합니다.
야.
아, 도현이 잘 알지.
저기 알다시피 도현이는 런닝맨에서 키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맞잖아. 그거 솔직히 맞잖아.
네, 맞아요.
도현아, 맞지?
아니, 근데 진짜 도현이는,
맞습니다.
예.
도현이는 우리가 업어 키운 거랑
업어 키웠어요.
내 여자친구는 세찬 형 여자친구.
어머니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엄마.
오케이.
진짜 도현이는 우리가 업어 키운 거 맞고 석진이 형은 우리가 공갈 젖꼭지부터 시작해가지고
기저귀도 다 갈아주고.
기저귀 다 갈아가지고.
야, 야, 다 커서 왔어.
뭔 소리야, 형.
다 커서 왔어.
찌찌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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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찌니.
좋아하신다, 좋아하신다.
좋아한다. 진이만 불러주세요.
소설은 단어나 어휘의 보물창고죠. 그렇다면 쥐어짜다란 뜻의 영어 단어 스펠링은 무엇일까요?
S Q U E G E. S Q U E G E.
저
대단하다. 대단하다.
해냈다.
대단하다. 야, 대단하다.
드디어 해냈다.
야, 너 대단하다.
와, 스펠링을.
와, 야, 스펠링을.
소름 소름.
뭐 역사면 역사, 영화면 영화 못한 게 없네.
야, 천재네. 뇌섹녀, 뇌섹녀.
야, 쟤 과외하나 봐, 과외.
야, 이럴수록 이시영 굉장히 부담이. 야,
진짜 멋있어, 진짜 멋있어.
진욱이 먼저 해, 진욱이.
이진욱, 이진욱.
하나, 하나만 더 볼게요.
자,
뇌생남.
Let's go.
남녀 구분 자체를 없애고 중립적으로 보아 사람 자체로만 생각하려는 움직임을 뜻하는 영어 단어는?
Gender neutral.
그렇지.
Gender neutral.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야, 뇌생남, 뇌생남.
오케이, 젠더 뉴트럴. 오케이.
장난 아니야.
오케이.
둘 다 너무너무 섹시해.
예술이야, 지금. 딱딱딱 하면 되는 거네.
자, 시영아 해내라.
자, 성공해서 어차피 마지막 문제예요.
자, 다 일어날 준비해.
네, 시영 언니 어떻게 부담스러워.
자, 갑니다.
집중해, 시영아, 집중해.
가자.
집중 집중. 네네네.
신문을 지금 한 시간 넘게 봤어요.
애덤 스미스.
네?
야, 문제도 안 나는데.
몸 한번 풀어봤어요.
자, 갑니다.
집중해, 시영아, 집중해.
집중 집중. 네네네.
윤동주의 눈 오는 지도에서 시자 화자가 찾고자 하는 순이가 뜻하는 것은? 오, 사.
순이 윤동주 눈 오는 지도.
아니, 한 십 분만 줘요, 십 분만. 십 분만 줘요.
오 초 드릴게요.
어, 뭐라고요?
사, 삼.
오빠, 오빠 뭐야, 찾는 거? 아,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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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지! 편지! 편지!
가자.
자, 안녕히 계세요.
편지!
가자.
자, 안녕히 계세요.
편지요, 편지. 편지.
에이.
레터, 레터.
정답. 우리 우리 민족이요.
편지.
아, 진짜.
아니, 은유 모르세요, 은유?
에이, 흥 다 깨졌다.
아니, 그러니까 자기가 상식을 왜 한다 그러냐고.
저거는 보고 읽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우리 민족 뭐 어려워?
아니, 그러니까 저 연예인 얼굴이나 맞추면 되지, 앉아가지고.
아, 아쉽네.
아니, 뭐
앉아, 일단 앉아, 앉아.
어? 이런 게 뭐지?
수상해.
형, 잘 들어요. 형.
우리 다섯은 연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분명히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있어.
잠시만요. 제가 확인할 게 좀 있어요.
진우가!
세찬이 형이 어떻게 알지?
돼요. 이 안에 지금 뭐가 있습니다.
이상한데?
입주민 중에 괴물이 있다잖아, 지금. 누구야?
오빠, 오빠 수상하네.
괴물이 누굴까? 빨리 무조건 찾아야 돼.
안 들어갔어! 죽여라! 아, 내가 찾았잖아! 아, 이거 뭐야!
이건 안 돼!
나 나 진짜 무서워. 아, 너무 무서워.